일반 이 부 해피 A 인천 족구사랑 선수분들은 여섯 코트로
어. 그래도, 그래도 해봐야지.
한 십, 십일 점 될 거 아니야.
진입해주세요.
아이씨.
자신감 갖고 막 해야지.
나는 심판이 오십.
밖에 이런 거밖에 할 줄 몰라.
나는 이런 거를 할 줄 아는 게 대단한 거지.
아니, 절곡이야, 절곡. 간판 절곡. 근데 사실도 뭐 다 해달라면 하지, 이제.
실수만 나오면 만드시잖아요.
그렇죠, 다. 네. 만들어달라 이래하면 만들어주고.
아니, 마린도 초청도 한번 나오시지. 이들 시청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네. 초청이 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여기서?
인천팀 두 개 나와, 두 팀이잖아. 조이킥이랑 알알엠. 그러니까 거기 높다. 좀 빠진 것 같아. 에이. 야, 강인아 한 소리 해! 조이킥 빨리. 에이. 한 경기 하고 나면 열두 시 될라나?
아홉 시 사십 분?
집에 가서 한잠 자고 운동, 운동 나가면 되겠다.
그냥, 야, 무게 되게 셌던데.
도표가 있습니다. 오 코트입니다. 다섯 코트입니다.
넘어차기 연습이에요?
일반 이 부 서부하나 A 황원빈, 일반 이 부 서부하나 A 황원빈 선수
넘어차기가 나, 나, 이 세트 후반에 나왔는데 팔 대 이래서
롤링 넘어차기 운동도 많이 해요, 나와서.
십사 코트입니다.
요새 강욱들하고
오십 대 구 거마 씨 십오 도 선수분들 열네 코트로 진입해주세요.
호기인이 또 전영진이가, 전희진이 또 있는데 같이 운동을 하나 모르겠지만 깔끔하게 졌어.
음.
뭐 지저분하게 한 것도 아니고
아, 근데 워낙, 워낙 잘.
먹을, 먹을 거 먹고 줄 거 주고 했는데 마지막 거 우가 같았어. 아니 마지막 거 마지막 거. 그게 팔 대 팔, 칠 대 칠 막 이런 여기 조이킥이랑 어디야? 근데 냉정한 저기 만다린 다 나온 거 같아. 다 나온 거. 야, 용호야.
아니 어릴 때 주성원이랑 막
아직 멀었어.
기권 패했다 우리. 아.
응? 우리 사 경기, 오 경기.
저희 경기 끝나고
응. 너는 경기 오 경기 했어?
이 경기 이제 원래 머리 쳐? 여기 연습할 때보다 공이 안 튀니까. 그치? 야. 오. 어. 기다려. 아, 잘못 뺐다. 뒤에서 바로 가라고 얘기 좀 해주지. 왜 가만히 있어. 핸드폰만 보지 말고. 옛날에 뭐 백 명이 넘어서 뭐 일 부, 이 부, 삼 부 나눠서 나눠서 운동을 한다 그러던데. 자기들끼리 또 시합이 될 거야. 대회가 될 거야. <laughs> 마린 회장배 하면 뭐 스물네 팀 나오는 거 아니야? 저런 것만 안 하면.
어, 이, 이 단체였구나. 와, 저 앞쪽이랑 엄청나. 공격도 잘하고. 앞쪽 수비 어우 엄청 짧네. 나다고.
아니 먹으면 안 돼. 몸이 풀린 게 아니라 다리가 풀렸다. 아.
저런 게 안 통해. 저 사람한테. 응. 페이지랑 연사 이런 거 하나도 안 통하고 따락도 엄청 잘 살리고.
코트 열리겠습니다. 이 코트.
어? 끝나고?
자, 팔 코트입니다. 여덟 코트입니다. 일반 이 부 서청, 마린 석호, 마린 석호, 서청 선수분들은 여덟 코트로 진입해주세요.
확률이 많긴 한데 영준이 몸이 썩 좋지 않아가지고 그거에 뭐 희망을 갖고 해야지.
따박 올리고.
야, 너 몸이
누구랑 했는데 거리 났다. 옛날에 거기 못 잡을 텐데. 체력으로.
힘들어 죽겠네. 갑자기 순서 바꾸는 바람에 난리에 지금 싸우거든. 아우.
살이 많이 쪘다.
어.
왜 아팠는데 살이? 왜 아팠는데? 잘해라 좀. 맨날 그러지 말고 잘해라 좀. 둘이 개띠 형님 둘이 파이팅도 좀 하고.
이거 둘이 아니야 우리.
누가 또 남이야? 아, 뒤에는 둘이잖아. 개띠 뒤, 뒤에서 잘하라고.
알았어.
둘이서 잘하면 보자.
자기 편이 자기 편.
응.
오케이.
파이팅. 자, 둘이 어이!
자, 둘, 셋. 이 몸들이라도.
잘 좀 해봐. 둘이 잘 좀 해봐. 항상 마음이 잘하고.
파이팅 좀 하라고 좀. 어, 그 장례식장 족구 좀 하지 말고.
저쪽 우리 저기 했던 애들이잖아. 제이포. 어? 알아. 걔 맞아. 알아. 승호. 승호잖아. 어, 근데 십오 대 영인데.
내 팀은 또 어디 팀이야?
십 대 영인데.
조영호?
한 오 점 잡아주고 하는 거야?
이 대영.
그게 할 만한 게 아니라 저 팀 자체가 전국대회에서 우승한 팀인데
어. 왜 그래? 아무리 뭘 한 세트 잡으려고. 아직 못하면 되지. 이게 포대영이랑 어디 남은 거지?
주거니 받거니가 안 돼.
뭐, 뭐 잡다가
다 했다가 딱 넘겨.
야, 나
밟는 거 게 전문이야.
최고지.
저거 아니면 안 돼. 그 헛발질 해보러 되니까.
응, 형.
공을 밟아야지 왜 헛발질 해보냐고.
진짜 밟을 때 잘못 밟으면 뒤져, 형 나가.
진짜 다 들립니다, 형님.
다 들린대. 뭐 어쩔 수 없지 뭐. 욕해. 승호 형이 뭐 누구 욕했나? 아, 승호 형은 안 했대.
제 겁니다.
왜 또 이런 애들이냐?
아니라는 걸 확실히 얘기해 주잖아요, 내가.
없어.
스윙이 저 정도야? 십사 대 오도 뭐야?
저 우리 조예요, 우리 조.
뭔데?
저기 세 개 조인데 우리 말고 저기 딱 두 팀 해가지고 세 개 조.
잘 들어오긴 했어. 그런 애들이랑 맨날 하면은
스윙이 사십 대로 나왔어?
누구야?
오십 대도 아니고?
뭔 얘기야?
아니 저기 저
네, 응원했어.
자, 홍보팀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장격수 서영빈 선수의 공을 받아보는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참여만 해도 여러분들 소정의 선물이 지급이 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
내가 받으면 서영빈 국가대표 탈퇴해야 되는데 다 받아서
맞아. 아, 듣지마요 참네 또.
참아야지.
그래.
운동화 신고 내가 애들 잘하는 새싹
그렇지. 아들 같은 애들 잘하게 놔둬야지. 역시 진마이는 다 알고 있네.
그것도 그것도 다 그냥 애들은 의심만 잡아. 형이 게임 아니 나 때리고 올라가시겠네. 누구랑 나가요? 오십 대 아, 오십 대
내가 더 줄게.
강태기 형! 왜 아까 계속 핸드폰 만지고 있어? 앉아있네.